행정자치위원회 이상봉 위원장과 의원들이 사월 이십팔일 오전 청보리와 탄소 없는 섬으로 유명한 서귀포시 대정읍 소재 가파도를 찾았습니다. 섬 속의 섬 가파도를 자연 친화적 특성을 살린 예술과 문화가 있는 섬으로 만들기 위한 가파도 프로젝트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지역 주민 소득 창출과 연계된 마을 만들기의 성공 모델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점검하기 위해서입니다. 이날 현장 방문에는 도청 자치행정과장과 마을발전팀장을 비롯해 지난 삼월부터 위탁관리를 맡은 제주문화예술재단 관계자들도 동행했습니다. 가파도 프로젝트는 지난 이천십삼 년 우근민 도정 당시 현대카드의 제안으로 시작됐습니다. 해외 유명 작가를 섬에 상주하게 만들면서 수준 높은 문화예술 활동을 지원하고 이를 통해 마을의 발전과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겠다는 야심찬 사업이었습니다. 이천십사 년 조성계획 및 기본 설계가 이루어졌고 이천십오 년에는 이를 뒷받침하기 위한 조례도 제정됐습니다. 지금까지 도민혈세 백사십팔억 원을 들여 문화예술공간 아티스트 인 레지던스와 전시동, 주민 수익시설인 게스트하우스 여섯 개 동, 터미널, 어업센터 등을 건립했습니다. 가파도 프로젝트의 핵심 시설인 문화예술 창작공간 아티스트 인 레지던스를 방문한 의원들은 일 년 넘게 개점 휴업 상태를 타개하기 위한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았습니다.
네, 그 운영 관리하는 분들이 여기 이제 출퇴근 시간이 정확해야 되고 오픈과 개점, 개점과 폐점이 정확해야 되고 그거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어떻든 운영인들이 뭐 여기를 이렇게 기거를 한다든지 뭔가 이렇게 그 대책들이 있어야지 배 시간에 맞춰서 왔다 갔다 해버리면 이제 그 만약에 네 시에 나가면 이 공간은 이제 문을 닫아야 될 거 아니에요. 문을 오픈하고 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?
의원들은 특히 마을 협동조합을 통한 수익 사업과 관련해 가파도 주민들 모두가 참여하고 수익을 서로 나눌 수 있는 구조로 사업 모델을 재구성해 추진할 것을 주문했습니다.
이 가파도 프로젝트의 지금 현재와 앞으로도 이 미래에 대해서 현장 방문들을 통해 가지고 지금의 추진되고 있는 이천십삼 년부터 추진되고 있는 가파도 프로젝트의 나름대로 보완해야 될 문제, 이런 부분들을 많이 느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올 삼월에 예, 문화예술재단 위탁받은 그런 전문가 그룹들이 기존에 있는 사업 내용들을 잘 평가하고 앞으로 더 나은 그 지역 가파도 공동체와 그리고 관광객들이 만족할 수 있는 이 문화예술 사업들을 앞으로 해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그런 속에서 우리 가파도 주민들이 마을 협동조합과 마을회들 속에서 위탁받은 부분들이 좀 더 내실 있게 할 수 있도록 도의회에서 밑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.
칠 년간 도민혈세 백사십팔억 원이 투입돼 야심차게 추진됐지만 상처투성이가 된 가파도 프로젝트. 심기일전에 재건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